네, 오늘은 과거 영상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거에 프랑스의 살아있는 전설 주니어 대 그리고 과거 대한민국에 살아있는 전설 피직스, 뭐 두 분은 아직도 레전드로 활동하고 있는데 이 두 분의 공통점이 있어요. 기술이 비슷한 기술들이 좀 많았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과연 비보이 주니어 대 피직스의 배틀을 보면은 얼만큼 놀라울까 라는 그러한 궁금점이 있었는데 또 주최자 유발 어, 또 이번 배틀을 성사시켰습니다. 어, 말씀드리는 순간 비보이 주니어 등장했습니다. 비보이 주니어에게는 다리에 장애가 있어요. 그런데 그 장애를 극복하고 세계적인 비보이로 성장을 했습니다. 정말 대단하신 분이에요. 예, 이번에는 대한민국의 자랑 비보이 피직스. 비보이 피직스가 이때 당시 이십 대 중반이었을 거예요. 당당히 걸어 나오죠. 자신감이 가득 차 있어요. 이때 피직스 막으실 분이 거의 세계에 몇 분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없었다고 볼 수도 있고 그만큼 세계적인 아니 우주적인 비보이였습니다. 주니어도 마찬가지였고요. 어우, 자신감 보세요. 이 두 분의 시그니처가 약간 겹치는 부분이 있는데 과연 누구의 시그니처가 더 멋진지, 누가 더 임팩트가 센지 오늘 과거 영상을 지금 현재 눈으로 다시 보면서 여러분들과 영상 즐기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무래도 두 분 다 긴장하셨을 거야. 어, 먼저 비보이 피직스가 등장했어요. 어, 페어플레이 정신. 비보이 피직스 여유있게 원을 한 바퀴 돌고 top rock에 들어갔습니다. 피직스 top rock. Top rock에서 텐션 올리고 있죠. 슬슬 발동을 걸어보겠다는. 예. 와, 시작하자마자 멋진 기술. 그것도 방향 전환을 해서 더욱더 난이도를 올려버렸습니다. 기술 뒤에 footwork 연결, 씨씨 모양 제대로, 그리고 효리끌기 시그니처. 와, 오! 시그니처 이후에 또다시 방향 전환. 너무나도 대단했던 첫 번째 라운드였어요. 이어서 비보이 주니어. 와, 확실히 홈그라운드예요. 호응이 많아요. 비보이 주니어. 아, 비보이 주니어는 또 피직스와 느낌이 달라요. 확실히 날것의 느낌? 짐승적인 느낌? 오, 정말 자유롭게 잘하네요. 와, 토마스에서 와! 보시다 보면 토마스에서 프리즈를 걸고 다시 반대 방향으로 도는 모습이 상당한 컨트롤이 필요하거든요. 힘이 정말 좋아야지 가능할 수 있는 동작이었는데 주니어 첫 번째 라운드 대박이었습니다. 비보이 피직스 두 번째 바로 치고 나왔어요. 동키스에서 backflip, 이어지는 프리즈 연결. 비보이 피직스 두 번째 요소도 잘 풀고 있습니다. 피직스에게서는 오히려 좀 주니어에게서 볼 수 없는 그러한 footwork 동작들을 볼 수 있었어요. 예, 방금 헤드 프리즈 아쉬움이 있었고요. 이어지는 트랙.
어, 변형적인 트랙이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피직스만의 느낌이 살아있었습니다. 비보이 주니어 두 번째 라운드, 첫 번째 라운드 잘했죠. 멋진 top rock에서 힘있는 go down. 와, 이어서 이걸 컨트롤이라고 해야 되는데 컨트롤을 할 때 그 느낌이 정말 대박입니다. 아, 앞에서 계속 견제를 하는 피직스. 예, 주니어가 견제를 하니까 오, 밀쳤어요. 예, 주니어가 춤을 출 때 피직스 형이 살짝 견제를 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주니어가 그거를 보고 예, 조금 휘말린 것 같아요. 그래도 터치하면 안 돼요, 여러분들. 예, 유에프씨가 아닙니다. 예, 이어서 피직스 windmill air track, 이어지는 turtle, turtle에서 flower 다시 turtle. 이때 당시 비보이 피직스의 시그니처 동작 중에 하나였습니다. 처음 봤을 때는 정말 놀라웠어요. 예, 라운드를 마무리하고 아, 둘이 신경전이, 와, 신경전이 정말 대박입니다. 이어지는 비보이 주니어, 아, 뒤에 계신 관객분들이 호응을 그만큼 좋은 음악이 나왔다는 거죠. 이 좋은 음악에 또 비보이 주니어 프리즈를 하면서 음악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와, 허리를 돌리고 프리즈. 정말 두 분 다 컨트롤이 대단하죠. 예, 주니어 라운드 마무리했어요. 이렇게 전반전이 끝이 났습니다. 예, 이제는 다시 좀 휴식을 갖고 후반전으로 진입했죠. 전반 삼 라운드, 후반 삼 라운드. 아, 비보이 주니어 지금 방금 포효를 했어요. 소리를 한번 지르고 임팩트 있는 top rock에서 footwork 연결. 확실히 주니어에서, 주니어에게서는 주니어만의 느낌의 footwork가 있어요. 자신의 신체 능력을 활용한 footwork, 이어지는 프리즈, 음악을 맞추면서 돌고 있죠. 이어지는 footwork 연결. 네, 변혁적인 토마스 앞으로 나갔다가 몸을 빼고, 와, 가벼워요. Elbow hollow back. 허우, 괴물이네요. 어, 비보이 피직스, 아, 이거 아껴뒀습니다. Elbow spin signature. 이어지는, 오, two tin. 야, 결승에서 이제 후반전에 체력을 어느 정도 회복한 뒤에 엘보 스핀을 보여주고 그 뒤에 그동안에 볼 수 없었던 엘보 스핀에서 two tin까지 많이 놀랬을 거예요. 피직스는 갈수록 더욱더 멋진 라운드를 보여주는데, 오, 피직스의 아대를 관객 쪽에 집어던졌습니다. 네, 피직스 당황했을 거예요. 아무래도 아대 가격이 비싸다 보니까, 예, 비보이 피직스 이어지는 컨트롤에서, 아, 이번에는 윈드에서 영나인틴 방향으로 올렸습니다. 어, 그리고 이어지는 nineteen. 난이도가 정말 상당하죠. 아무래도 다양성은 피직스가 조금 더 우월함을 보여주고 있죠. 아, 멋진 backflip. Backflip 또 느낌이 달라요, 주니어.
주니어 프리즈에서 엘보, 다시 엘보, 프리즈. 아, 비보이 피직스 여러 번 같은 동작을 반복했다는 핸드 사인을 보내고 있는 거죠. 지금 비보이 주니어 다섯 번째 라운드입니다. 네, 피직스 이번에는 엘보 트랙에서 프리즈. 확실히 피직스는 다양한 스킬 구성을 보여주고 있어요. 어, 이번에는 아, 살짝 미스가 있었지만 또다시 멋진 동작을 선보였고요. 와우, 관객 쪽으로 덤블링으로 나갔습니다. 오, 그리고 비보이 주니어 흉내를 내면서 가서 아대 주소와 이런 사인인가? <laughs> 가서 아대 주소와 이런 사인인가요? 예, 비보이 주니어 당황하지 않고 예, 마지막 라운드입니다. 아, 이렇게 육 라운드 체력적인 부담이 있을 텐데, 오, 주니어 끌기. 확실히 주니어 끌기는 주니어만의 또 느낌이 살아있어요. 피직스와 또 느낌이 다릅니다. 상당하죠. 와, 방금 풋워크 너무나도 멋졌어요. 비보이 피직스 마지막 라운드 어, 업락으로 상대방을 예, 견제시켜준 다음에 번개발 상당히 빠른 프리즈 연결 보여주고 있죠. 와, 진짜 빨라요. 어, 여기서 나왔습니다. 머신 건. 야, 이거를 마지막 라운드에 선보이다니 정말 체력적으로도 부담이 있었을 텐데, 어, 주니어가 같은 느낌을 보여줬죠. 그리고 야, 이게 바로 주니어만의 머신 건이다 라는 걸 보여줬어요. 근데 이걸 옆을 살짝 보시더니 비보이 피직스 한 방 제대로 보여줬습니다. 와우. 야, 이건 지금 해도 대박날 기술이에요. 이십 년 빨랐어요, 비보이 피직스. 그리고 주니어도 물론 이십 년 빨랐어요. 어, 지금 주니어가 한 번 더 하고 있어요. 원래 전반전 세 번, 후반전 이렇게 세 번 하는 거로 룰이 정해졌는데 아무래도 많이 당황한 것 같아요. 아직 그리고 나는 힘이 더 있다. 난 너랑 더 붙을 힘이 있다. 라는 그러한 메시지죠. 어, 피직스 만만치 않네요. 덤블링에 이어서 난 아직 많은 다양한 세트가 남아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아, 여기서 끝을 냅니다. 살아있는 레전드의 과거의 배틀을 보았습니다. 너무나도 대단하네요. 주니어 피직스, 이 두 분의 거의 이십 년 전 배틀이죠. 피직스가 대한민국의 전설, 뭐 주니어가 프랑스의 전설이지만 전 이 두 분 모두에게 정말 멋있다는 말씀을 전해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